유시민 작가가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을 경찰이 물리력으로 끌어내야 한다고 주장해 주변을 놀라게 했습니다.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여당 국회의원 별거 아니에요.
예, 현직. 아, 그렇습니까?
끌어내면 돼요. 그거는.
<laughs> 예.
총 들고 있는 사람들도 아니고.
예.
결국은 물리력 대 물리력의 대결로 가는 거기 때문에 경호처의 물리력을 극소화시키고요.
예. 예.
그러니까 군하고 경찰 병력 간이들을 떼내야 돼요. 전부 다.
예.
떼내고 순수하게 경호실 병력만 남겨두고요.
예.
포위하고 그다음에 그 내부를 동요시키고 그 선무방송도 하고 와서 누구야 나와라도 좀 하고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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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들어갈 것처럼 이렇게 해서 힘도 좀 빼고 그렇게 해서 이거는 거의 전투 상황이거든요.
예. 예.
이거는 경찰이 잘하죠.
음.
옛날에 시위 진압도 많이 해봤고 군인들은 잘 못해요.
예.
이거.
예.
경호처 이런 거 잘 못합니다.
네.
경호처는 대통령과 관련된 요인 경호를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힘 대 힘으로 집단이 충돌하는 싸움을 해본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음. 경찰이 잘 할 것이다.
경찰이 잘하죠. 그러니까 저는 공수처에서 지금 뭐 연장 구속영장 연장 신청했다니까 되면 차근차근 그 경험이 많습니다.
예. 예.
주로 이 시민단체나 이런 쪽에서 점거농성, 뭐 시위, 집회 뭐 이런 거 많이 하는 거 많이 해봤기 때문에 잘 알아요.
예. 경험이 많죠. 예. 예.
그래서 그렇게 그게 뭐 경찰에 떠넘기지 말고 그냥 공수처 검사들이 지휘하고 하되 경찰이 하자는 대로 다 할게.
예. 예. 음.
뭐 잘못되면 책임은 우리가 질게.
예. 음.
그리고 책임은 우리가 지는데 어떻게 하면 제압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그대들이 아이디어를 내고 요청을 하면 모든 가용 자원을 동원해서 우리가 할게.
음.
이렇게 해서 해결을 해야지. 그거를 하루 남기고 새벽에 떠넘기는 편지를 보내고 이게.
예. 예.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